안녕하십니까, 텐트커피 위철원입니다. 오늘은 칼리타 시연 영상을 하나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칼리타입니다. 칼리타는 이제 그 추출을 하려고 하면, 시연을 하려고 하면 필요한 게 이제 필터죠. 예, 필터. 칼리타 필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, 이게 하나는 그러니까 모든 필터가 타입이 이렇게 생겼죠. 예, 뭐 거의 이런, 그러니까 형광, 그러니까 표백이 된 필터가 있고 표백이 되지 않는 이 필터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예, 필터가 두 가지가 있죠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논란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, 지금까지. 그래서 그 표백이 된 게 형광 물질이 있어서 뭐 더 건강에 좋지 않다. 그리고 얘가 더 건강하다 해가지고 이 필터를 선호하기도 했었는데, 저는 이 필터를 사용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사용하게 된 이유는, 이게 추출을 하다 보면 이게 커피 액이, 그 추출액이 이제 이 필터에 묻잖아요. 그게 더 잘 보여서 저는 이걸 사용을 하는데, 일반적으로 생각이 들 때 이게 좀 더 건강해 보이긴 하죠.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거 각 흑설탕, 뭐 각 뭐 갈색 설탕, 하얀색 설탕 이런 것처럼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찾아보니까 한국소비자원에서 그 섬유화학 서빙팀에서 나오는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. 거기서 뭐가 나왔냐면, 일회용 커피 필터에 대한 안정성 문제에 대해서 이제 했는데, 그 납, 형광물질, 뭐 비소, 뭐 포름알데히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검출되지 않았다. 인체에 무해하다. 표백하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다. 이렇게 해서 연구 결과가 나와가지고 저는 이런 <laughs> 연구 결과를 믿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아무거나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필터가 맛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가 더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한번 필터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표백이 된 거, 이거는 표백되지 않는 거. 맛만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맛이 나는지. 자, 필터에 찌든 맛. 네, 아이고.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약간 구수한데요, 필터가. 구수하고 mouthfeel도 좋습니다. 저 불쾌한 맛은 나지 않아요. 네. 이 칼리타 필터에서는 어떤 맛도 나지 않습니다. 저는 이 맛, 약간 그 나무스러운 맛, 우디한 맛, 그런 맛이 차라리 더 좋습니다. 퍼펙트는 필터도 약간 이 단맛을 더 증가시키고 마일드한 느낌을 더 주기 때문에 저는 이 필터 맛이 나쁘지 않더라고요. 저는 그냥 씁니다. 네, 씁니다. 근데 필터를 rinsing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뭐 그거 가지고는 뭐 취향이 있기 때문에 뭐 그거 가지고는 뭐라 안 하는데, 이런 건 있을 수가 있어요. 이게 rinsing을 한 거고, 이게 rinsing을 이게 한 거고, 이게 rinsing을 안 한 건데, 한번 얘네들이 과연 추출 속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? 그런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그죠? 예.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250ml만 추출을 해서 250ml, 네, 250ml. 두 개를 넣고 동시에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rinsing이 된 거고, rinsing이 안 된 거고, 얘를 조금 더 일찍, 얘를 좀 약간 일찍 제가 붓긴 했는데, 그래도 네, 좀 일찍 붓긴 했어도 이게 좀 늦게 떨어지죠. 네, 이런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. 그러니까 rinsing을 한 게 이게 추출 속도에 영향을 좀 줍니다. 그래서 하리오 같은 경우에는 하리오 같은 경우에는 추출 속도가 워낙에 빨라요. 그 필터 자체가, 그러니까 필터를 측정하는 이제 그 스펙 중에 그게 있어요. 그러니까 신축성이랑 뭐 이렇게 이런 것들도 있고, 거기에 보면 제가 얼마 전에 봤는데 거기에 보면 이게 그 투과율, 그러니까 플로우 뭐라고 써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투과율이 하리오 필터가 월등히 좀 좋습니다. 다른 필터에 비해서. 그러다 보니까 그 하리오 같은 경우에는 rinsing을 해서 이렇게 해도 워낙에 이제 투과 속도가 빨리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, 보통 이 칼리타 같은 경우에는 rinsing을 잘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얘가 조금 속도가 안 그래도 늦는데 rinsing을 하게 되면 더 늦게 되거든요. 그래서 칼리타로 추출을 할 때는 그 표면에 닿지 마라 하는 이유가 거기에서 기인된 겁니다. 네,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한번 하리오로, 아니, 칼리타로 한번 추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. 이제 준비돼야 될 게 이제 그 뜨거운 물이죠. 끓는 물이죠. 네. 그리고 물이 끓고 있는 동안에 제가 다른 설명을, 네. 그래서 이제 칼리타 같은 경우에는 좀 그 옆에 표면에 리브에 닿지 않게끔, 그러니까 필터에 닿지 않게끔 추출하는 게 거기에서 기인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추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칼리타 특집편이기 때문에 제가 칼리타 그라인더를 준비해서 한번 갈아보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좀 편차율이 좀 커요. 그래서 <laughs> 그냥 얘는 얘를 안 하고 그냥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말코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칼리타를 준비한 센스. <laughs> 네. 그래서 칼리타 그라인더 이쁘죠? 네, 칼리타 그라인더였습니다. 얘를 안 하고, 그래서 오늘은 뭘 내려볼 거냐면요, 그 에티오피아를 내릴 거예요. 에티오피아를 내릴 거고, 훈쿠테 내추럴 내릴 거고, 레시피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, 레시피는 제가 지난 시간에, 그러니까 지지난 시간에 그 레시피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, 그때 14g에 300ml, 14g에 250ml 이런 식으로 어렵게 어렵게 됐는데, 그렇게 하지 말고 어느 정도 오차 범위 내에서 허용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10g을 쓰면 100ml, 20g을 쓰면 200ml, 30g을 쓰면 300ml라는 개념을 가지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20g을 써서 200ml는 괜찮거든요. 근데 30g을 써서 300ml, 40g을 써서 400ml를 하게 되면 조금 커피가 좀 진해집니다. 그러니까 이건 어떤 원리랑 비슷하냐면, 그 라면을 끓일 때 5개를 끓이면 스프 5개를 넣으면 좀 짜지죠. 네. 그런 개념처럼 5개를 끓일 때는 4개를 넣든지 아니면 뭐 3개 반을 넣든지 그렇게 양을 줄이잖아요. 스프 맛을. 그런 개념이 있어 가지고 20g에 200ml는 적당한 어떤 농도가 나오는데 40g을 써서 400ml를 하게 되면 안 돼요. 그럴 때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30g을 써서 한 300ml를 할 게 아니라 한 350ml나 400ml를 내리고 20g, 10g, 20g, 20g을 사용하지는 않죠. 잘 10g을 사용을 하고 보통 20g, 15g부터 사용을 하는데, 그래서 20g을 써가지고 저는 250ml 정도를 추출하겠습니다. 근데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. 예. 1대1 비율, 1대 10이죠. 비율을 해가지고 20g, 200ml, 30g, 300ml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출하는 법은 그 바하 커피 같은 데는 이제 보통 매장용 그 핸드 드립을 나갈 경우에는 이렇게 그룹을 여러 개 놓고 계속 뜸을 들이면서 여러 잔이 나가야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. 거기에서 사용하는, 그러니까 업소에서 사용하는, 업장에서 사용했던 그 드립법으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동드리퍼도 있고 그 칼리타 dripper가 있는데, 이건 시중에서 되게 많이 팔고 있죠. 근데 여기 이게 이제 칼리타의 그대로 복제품이죠. 칼리타 dripper. 제가 이 집에 가지고 있어가지고 없어가지고 여기 있는 교육용으로 있는 걸 뺐는데, 이 모양 이렇게 돼서 이제 그 칼리타 원래 이제 제품은 여기 스티커가 붙여 있죠. 칼리타라고 이렇게 금색 스티커. 요거는 복제품이고, 얘는 칼리타 동 dripper죠. 동 dripper고, 얘는 이제 칼리타 모양의 대만째죠. 대만째 dripper. 그러니까 드립 주전자가 되게 비쌌어요. 드립 주전자도 많죠, 종류가. 유기와도 있고 다카이로도 있고. 근데 제가 써본 dripper 중에는 그 물 조절하고 물이 콸콸콸 나오는 거는 유기와가 제일 좋은 것 같고요. 안정적으로 나가고 손에 딱 달라붙는 맛은 다카이로 게 좋은 것 같고, 칼리타는 좀 약간 어중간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칼리타 특집이니까 칼리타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 동드리퍼가 있고 얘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하고, 자, 지금 원두가 준비됐는데, 자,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통 이제 드립을 할 때 저울을 사용을 해가지고 붓는 양으로 계산하는 케이스가 있죠. 근데 저는 그 방법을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커피를 머금고 있다가 커피가 만약에 10g을 쓰면 얼마죠? 한 어느 정도를 머금고 있을까요? 10g을 쓰면 100ml 머금고 있다가 나머지 이제 또 추출을 하게 되면 또 100ml가 나오는 형태로 계산을 하는 거죠. 근데 실제로 우리가 매장에서 나갈 때는 나오는 걸로 나가야 되죠. 사실은 그람수보다는 이게 실제로 나와 있는 거 비슷한 개념인데 약간 좀 달라요. 약간 좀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그람을 재지 않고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홍쿠테 잠깐 치우겠습니다. 잠깐 치우고 온전히 칼리타 용기를 사용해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접어줘야 되죠? 네, 접어줘야 돼요. 각을 잘 잡아야 됩니다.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잘 하실 거예요. 그죠? 네, 딱 접어줘가지고 이걸 똑똑 세워줘 보죠. 이렇게 좀 약간 딱 서야지 이게 제맛인데, 이게 접고 안 접고의 차이가 조금 있죠? 배운 사람은 좀 접습니다. 네. 그래서 이 커피를 배웠던 분들은 좀 접어요. 그쵸? 네, 바로 넣어볼까요? 바로 놓으면 각이 좀 안 잡혀서 좀 떠요. 이렇게. 그죠? 눌러주면 되긴 하는데 한번 접어주는 게 물기가 있어가지고 바로 잡히네요. 근데 물기가 없으면 바로 뜹니다. 그래서 한번 접어서 놓고, 자, 하겠습니다. 분쇄도는 좀 거칠게 갈았어요. 그러니까 분쇄도는 좀 거칠게. 어디까지 보이나 모르겠네. 자, 여기까지. 칼리타 드리퍼 시연.
이 하리오 주전자를 바로 써서 넣어도 되는데 오늘은 칼리타 특집이니까 이렇게 했습니다. 이제 팔팔 끓는 이 물이 옮겨지게 되면, 드립 주전자로 옮겨지게 되면 추출하기에 적당한 온도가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낮게 떨어뜨리지만 않으면 돼요. 근데 나중에 이제 멜리타 할 때 좀 더 떨어뜨려서 할 거거든요. 딱 그때 할 때는 만달린 같은 좀 강배전 커피를 할 때는 약간 떨어뜨려야 되는데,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에는 물 온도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. 한 94도, 95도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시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을 놓을 때는 재빨리 빨리 놓는 게 낫죠. 네, 뜸을 들일 때는 재빨리 빨리 넣는 게 낫습니다. 그러니까 뜸을 들일 때는 그 몇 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재빨리 빨리 적셔주는데 역할을 하는 거죠. 적시는데 이제 그 의미가 있는 거죠. 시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그래서 얘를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 칼리타 그 사장님이 오셔서 할 때는 이거를 아로마 돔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용어를. 우리는 이거를 뭐 커피빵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뭐 그쵸? 이렇게 하는데요. 네. 그래서 여기를 쳐다보고 있다가 약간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는 그 시점이 있거든요. 네. 그때 추출이 들어가면 됩니다. 가스가 좀 빠져나오고 균열이 시작된 시점. 지금 커피는 다 적셔져 있어요. 지금 한 방울 안 떨어지고 있는데 거의 끝까지 좀 적셔진 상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걸 몇 분, 몇 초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봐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커피랑 저랑 이제 교감을 하는 거죠. 지금 이제 향이 나오기 시작하고 균열이 약간 시작되는 그 시점. 이제 얘가 이제 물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. 그때 이제 추출합니다. 근데 이제 강배전 커피 같은 경우는 이 시간이 좀 짧아요. 얘는 지금 거의 1분까지 갔는데, 네, 들어가겠습니다. 놓는 거죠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물줄기랑 이 커피가 계속 연속적으로 이어져야 돼요. 끊기면 안 되고 얘가 달라고 할 때 계속 물을 부어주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균일하게 세 구멍에서 균일하게 추출하는데 주안점을 주면 될 것 같아요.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, 한쪽이 치우치지 않게 그냥 세 구멍에서 균일하게 나온다 그러면 됩니다. 제가 이제 예전에 그 문화센터 같은데 이제 커피 강좌를 되게 많이 나갔어요. 그때 하루에 뭐 두 군데, 세 군데씩 또 가고 그랬는데, 그때 이제 아줌마 그 주부들 상대로 이 핸드드립 강좌를 많이 했는데, 그때 해보면 그때 정말 이제 사람마다 손맛이 다 달라요. 그쵸?
그래서 물을 어느 시간에 얼만큼 주고 이렇게 몇 번에 추출이 하는 것보다 그냥 얘가 달라고 하는 시점에 저는 그냥 물을 줍니다. 네. 지금 이쪽만 나오고 있네요. 그죠? 후반부로 가면 좀 정체가 있기 때문에 낙차를 좀 주면서 물을 주는 거죠. 얘가 지금 지금 날씨가 좀 추워서 그런지 이게 좀 조직이 좀 많이 안 열려 있어요. 그래서 추출이 좀 덜 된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천천히 그냥 내리겠습니다. 시간에 구애하지 않고 내리겠습니다. 그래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250ml 정도 추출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200ml 정도만 추출을 하고, 지금 보시면 색깔이 약간 연해지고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아 하는 느낌이 나거든요. 그러면 그냥 과감하게 좀 더 해도 될 것 같아요. 추출이 되고 있어. 그쵸? 그럼 다음에 220ml 3분 40초까지 떨어졌네요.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눌리고, 그래서 일본 친구들은 위에 있는 거품을 다 이렇게 끄집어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 거품에 안 좋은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친구들은 예민하니까. 근데 거품만 떠서 먹어보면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, <laughs> 별로. 그러니까 느낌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칼리타로 드립해서 추출 속도도 좀 빠르고 굵기도 두껍고, 그래서 다 추출된 상태의 어떤 그 표면이 약간 이렇게 평평하게 있으면 돼 있는 거고요. 이것도 마지막에 좀 급하게 내려가지고 표면이 약간 이렇게 울퉁불퉁한데 더 이렇게 신경을 쓰면 이렇게 잔잔하게 되죠. 그리고 이 콩 자체가 좋기 때문에 클린컵이거든요. 그래서 좋기 때문에 그냥 좀 막 좀 심하게 다뤄도 맛이 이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한번 살짝 데펴서 나가는 일본 그 카페들도 많이 있는데 오늘은 물을 좀 더 타면 맛있겠다. 추출 잘 됐습니다.
밝고 라이트하고 약간 단맛도 많이 올라와요. 지금까지 칼리타 추출 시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